안녕하십니까. 이경순의 건강이야기입니다. 오늘은 내 몸 안의 중금속은 이렇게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번에는 중금속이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고, 오늘은 해결책이 어떤 것이 있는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보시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신 건데요. 중금속이 여러 가지 통로를 통해서 결국은 물에 녹고 땅에 스며들어서 우리가 먹는 음식 체인으로 다 들어오는데, 하나는 물고기나 육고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거고, 하나는 농산물을 통해서 들어와서 우리 몸에 신경계나 심장이나 그 다음에 간, 소화기, 뼈, 신장, 내분비계, 세포에 각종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Medical Journal of Medical Research and Innovation Archives에 보면 이천십팔 년 논문입니다. 중금속은 혈액을 통해서, 어, 음식을 통해서죠. 음식을 통해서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혈액을 통해서 각 장기에 축적되고요. 그 다음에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게 됩니다. 산화 스트레스는 각종 질환의 원인이라는 것은 이미 알고 계시죠? 그러면 활성산소를 생성하고 단백질 구조를 손상해갖고 더 산화 스트레스를 높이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 각종 염증과 암과 또 각종 만성질환을 유발하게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중금속 해독과 배출을 위한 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여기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항산화제죠. 비타민 A와 C와 E가 많은 음식들이죠. 이천이십 년 Polish Journal of Environmental Study라는 어, 잡지에, 학술지에 중금속 처리를, 어, 중금속을 처리한 일반 잉어의 다양한 조직 내 축적된 중금속의, 어, 금속 축적 및 비타민 C와 A의 영향이라고 그랬습니다. 각종 중금속을 잉어한테 먹이고 비타민 A와 C와 또는 A와 C를 같이 주는 실험을 했는데요. 여기 보니까 비타민 A와 C를 동시에 투여한 그룹은 비타민 C와 A를 각각 투여한 그룹에 비해서 더 많은 중금속 배출 효과를 보였다. 그래서 비타민 C와 E가 중금속을 배출한다는 것이 입증됐고요. 그 다음 비타민 A와 카로티노이드, 식품, 주로 식물에 있는 것은 비타민 그 A가 아니고 카로티노이드가 비타민 A로 우리 몸에서 변하는 거죠.
자, 이건 눈 건강 유지, T세포, 면역세포요, 활동 증가로 면역기능 강화, 생식기능 유지, 어, 성장 발달하는데 특별히 신경계에 많은 영향을 주고요. 심장과 폐 등 기타 조직 적절하게 작동하도록 돕고, 식물에서는 카로티노이드 형태로 있고 비타민 A의 전구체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노란색, 오렌지색, 빨강색 과일과 채소에 많이 있습니다. 자, 비타민 A 함유 우리가 보면 뭐 청어, 연어, 일부 종류의 물고기, 쇠고기, 간, 기타 뭐 장기, 고기 예, 쭉 해놓고, 그 다음에 우유, 치즈 같은 유제품, 강화된 아침 시리얼, 계란 이랬잖아요. 제가 왜 이렇게 파란색으로 만들어 놨냐면 파란색이 있는 것은 진짜 식물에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은 동물이죠. 그 다음에 가공식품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현명하게 선택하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파란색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이 잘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녹색 잎채소와 케일, 시금치, 고구마, 당근, 브로콜리, 토마토, 붉은색 피망, 겨울 스쿼시, 호박이죠. 또 노란, 노란색, 녹색, 노란 채소들, 망고, cantaloupe, 파파야, 살구, 자몽, 수박, 베리류, 구아바, 천도복숭아, 복숭아, 감귤 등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좋은 식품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현명하게 선택하시겠죠? 자, 여기 보면 이천십일 년에 발표한 건데요. 다이옥신과 다이옥신 같은 피씨비가 어, 양식 연어에 굉장히 많다. 우리는 그 와일드 캐치 하는 연어를 먹기 때문에 괜찮다 하는데 그러지 않습니다. 비타민 A가 그 지용성이기 때문에 연어에 기름이 많잖아요. 그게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먹이사슬에서 최상위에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소나 돼지나 닭이나 또 유제품이나 계란보다는 뭐 열 배 넘게 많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돈 주고 좋은 거 사드시지 왜 이렇게 나쁜 것을 사드시겠습니까? 그다음 비타민 C, 중금속을 수용성으로 전환해서 물에도 잘 빠져나가게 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혈관, 연골, 근육, 피부, 건, 인대, 뼈에서 콜라겐을 생성하고 신체 치유 과정에서 필수적이고 조직 성장과 회복에 필수적이죠. 브로콜리, 십자화과 채소, 풋고추, 새끼 양배추, 콜리플라워, 흰감자, 토마토에 있고요. 과일에는 카카도 자두, 전 카카도 자두가 어떤 것인지 몰라서 제가 이미지를 여기 올렸는데 잘 보시고요. 저도 아직 실지는 못 봤습니다. 키위, 구아바, 감귤, 오렌지, 딸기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비타민 C는 항산화제죠. 그래서 뭐 또 다시 한번 더 하면 브로콜리, 망고, 키위, 피망, 파인애플, 레몬, 오렌지, 베리류에 많고, 그 다음에 비타민 E까지 항노화제예요. 제일 관심 많은 거죠. 주름살 안 생기고 늙지 않는 거. 핵심 신경을 보호해서 파킨슨, 알츠하이머병, 치매, 암, 심장병과 같은 질환을 이겨내는 데 도움을 주고 치매 증상도 완화하고요. 그래서 견과류, 특히 아몬드, 피칸, 고구마, 시금치, 해바라기, 씨, 올리브 오일 같은 데 많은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듯이 견과류 가운데 가장 좋은 것은 여러 견과류를 다 놓고 실험했는데 아몬드가 가장 좋다고 나왔습니다. 비타민 E는 암, 노화, 관절염, 백내장을 포함한 수많은 질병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동맥경화의 원인이 될 수 있는 혈소판의 과집합도 예방하고요. 혈소판 덩어리를 야기하는 어, 트롬복산과 같은 어, 프로스타글랜딘 생성을 어, 저하시킵니다. 프로스타글랜딘은 우리가 발암물질이죠. 그 다음에 키위를 드시는 거 좋은데 섬유질, 엽산, 비타민 E와 C가 많은 과일이에요. 자, 오늘 이제 진짜 들어가면 비타민 A, B, C가 많은 음식을 한번 살펴봤고요. 진짜로 이제 음식 하나하나가 중금속 배출에 영향을 미친다는 음식은 해조류예요. 특별히 미역과 다시마의 미끌미끌한 다당류 성분, 그걸 우리가 알긴산이라 그러죠. 해조류에 대한 중금속 이온의 우선 흡착 순위는 요 밑에 보면 이장호 관동대학 일반대학원의 환경공학과 국내 석사 이천십 년에 나온 논문에 의하면 해조류가 납은 구십칠 퍼센트, 카드뮴 팔십오 퍼센트, 구리 팔십이 퍼센트, 망간 오십 퍼센트, 니켈 사십육 퍼센트를 흡착해내가 같이 이렇게 빨아들여갖고 배출시킨다는 거예요. 납 같은 중금속과 세슘 같은 방사성 동위원소 및 발암물질도 흡착 배출해내는 것이 알긴산 해조류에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설포라판. 설포라판은 십자가 채소에 있는 거죠. 특별히 브로콜리에 많이 있다고 그러잖아요. 설포라판은 수은과 납을 흡수를 저해하고요. 그 다음 비타민 C가 납, 수은, 중금속 배출과 흡수를 저해합니다. 그래서 인체의 해독 작용을 강화하고 활성산소 노출로 인한 피해를 감소합니다. 그 다음에 글루타치온 합성 증진으로 중금속을 배출합니다. 자, 여기 보면 우리가 십자화과 채소죠. 여기 파란 녹색이 잎이 많은 것. 십자화라는 것은 꽃 모양이 십자처럼 생겼다는 거죠.
여러분이 지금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세상에서 가장 영양분이 많은 것은 이렇게 십자화과 채소로 드러나갔죠. 천분의 천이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고기가 아니고 잎이 많은 녹색 채소예요. 특별히 십자화과 채소예요. 십자화과 채소를 한번 이렇게 살펴보면 각종 케일 종류입니다. 케일 종류가 전부 다 먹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무, 겨자 이런 종류, 양배추 종류, 그 다음 배추 종류. 우리나라에 보니까 이천십칠 년에 항암 배추가 개발됐더군요. 보통 배추보다 이십 배 항암 작용이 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콜라비나 무나 뭐 달랑무나 순무나 다 이런 거 전부 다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식품으로는 마늘, 양파입니다. 뭐 부추, 대파도 다 하는데 여기 보면 유황과 알리신, 아조인, 뭐 황화아릴이라는 성분 때문에 뭘 많이 하는가 하면 중금속 배출을 많이 합니다. 알리인이 알리신으로 바뀌려면 우리가 뭘 잘 다지거나 찧어갖고 한 십 분쯤 놔두라 그랬죠. 그게 십 분 법칙이죠. 비소와 수은을 배출하고 혈관을 확장하고 신경을 안정시키기 때문에 수면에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유황, 메틸로티오네인이 중금속과 결합해서 몸 안에 있는 중금속 독성화를 중화시키고 빨리 배출할 수 있게 도와주고요. 그 다음에 수은이 체내에 축적되는 걸 방지해 줍니다. 그 다음에 아조엔이라는 것은 어, 그 대파를 한 육십 도 이상 가열하면 알리신이 아조인으로 변해서 어, 독소를 예방하고 배출하고 대사성 질환을 예방하는 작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사과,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 성분인데요. 사과에 많이 들어있는 펙틴은 의학적으로 금속 흡착 효과를 인정받아서 유럽에서 납이나 수은, 또 코발트 중독 환자에게 처방된 적이 있다고 그러네요. 기록이 있다는데 제가 확인은 못했습니다. 여기 보면 어, 사과뿐만 아니라 감귤류, 오렌지, 자몽, 살구, 레몬, 당근, 토마토, 감자, 배, 콩 종류에도 이렇게 펙틴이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금속 배출식품 다섯 번째 탄닌, 약간 떫은 맛이죠. 도토리묵, 우엉, 연근, 녹차, 카카오, 어, 녹색잎 채소도 있고 견과류, 콩류, 파인애플, 베리류, 레몬, 라임, 키위, 구아바, honeydew, 자두, 살구, 바나나, 아보카도, 망고에 있는데 이 탄닌 성분이 수은이나 납, 카드뮴, 구리, 에, 크롬 같은 중금속이 체내에 쌓이는 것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체외로 배출되는 것을 촉진하기 때문에 이런 음식 잘 기억해 주셨다가 섭취하는 것 잊지 않으시면 좋겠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비트입니다. 아, 비트는 비타민 비 쓰리와 비 식스, C까지 또 마그네슘, 칼슘, 아연, 철분 등이 간이 독극물을 분쇄하도록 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특별히 베타인이라는 성분은 유해 독극물의 속한, 속한 배출을 돕기 때문에 비타민도 중금속 배출 식품입니다. 지금까지 많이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 여러분 똑똑하시잖아요. 돈 주고 나쁜 거 사실 거 없죠. 어, 집도 좋은 것 필요하고 신발도 좋은 거 필요하고 차도 좋은 거 필요하지만 정말 우리가 먹거리에 좀 투자하는 것은 가장 현명한 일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 보면 생선, 특히 연어나 청어 안 먹기. 뭐 여러분이 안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나는 안 먹으면 못 살아 하는 사람 줄이셔야죠. 금연금주, 육식 끊기. 이렇게 하면 아예 중금속 자체가 들어온 길을 차단하기 때문에 훨씬 좋죠. 그 다음에 지금 말을 쓰면 안 들었지만 여덟 컵 이상 물을까 물 마시는 매일 특별히 물에다가 레몬을 이렇게 슬라이스 해갖고 넣으면 더 좋습니다. 독소 배출하고요. 십자가 채소와 과일을 섭취를 많이 하고 요즘 양심 있는 사람들은 고기를 먹으라고는 절대 안 하죠. 그 다음에 미역, 다시마, 사과, 키위, 마늘, 미나리, 도토리, 파프리카. 비타민을 독일에서 잘 만드는데 독일에서 만드는 비타민 C는 그 고추가 원료라고 그러죠. 그 다음에 마, 연근, 우엉, 비트, 레몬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독극물, 중금속 배출에 참 유용하게 쓰이는 음식들입니다. 오늘 마치면서 한번 머릿속에 사진을 한번 찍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죠. 자, 미역이나 다시마, 사과, 키위, 비타민 C와 E가 다 있는 과일이에요. 그 다음에 복숭아도 그렇습니다. 바나나, 도토리묵, 그 다음에 마늘 십 분 있다가 드시라고요. 그 다음에 음식 하기 전에 먼저 까서 다 찧어놓고 음식을 하다가 나중에 넣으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시금치, 고추 종류, 케일 종류, 아보카도, 비트 이런 음식들을 정말 돈을 투자하셔서 섭취하시는 일에 여러분이 정말 아낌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정말 건강을 원하신다면요. 올해도 여러분이 건강하게 지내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